반갑습니다. 우리 육과 능력 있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봅시다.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되는 거예요. 기도를 우리에게 권하시면서 나는 너희들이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되어 하늘의 은혜를 맛보면서 이 시대에 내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간곡한 부탁이 이 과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론은 제 친구 목사님 얘기를 해놨는데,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인 <clears throat> 그 낙담의 영을 쫓아내고 회복됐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우리 77페이지 보시면 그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어느 목사님 개인만의 일이 아니고 우리에게 있는 매일매일의 공격이에요. 우리가 이 생각을 안 해서 그렇지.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사탄을 무서워해도 안 되고 무시해도 안 되고, <laughs> 예? 언제나 우리에게는 공격이 있고 하루에도 수없이 들어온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가 못 느껴서 그렇지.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기도에 임하면 훨씬 더 기도가 살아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78페이지 보시면은 <clears throat> 기도하면서 낙심하는 이유 나오는데, 그 밑에 맨 마지막 본문에 보면은 이 본문이 나오게 된 배경에 대한 것이 있죠. 누가복음 17장 후반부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 오면서 세 가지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우리 78페이지 밑에서 둘째 줄. 자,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지면서 첫째 뭐예요? 악의 세력이 더 강해진다. 두 번째, 그에 따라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이다. 세 번째, 믿음에 대한 공격이 많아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세로 갈수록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음 페이지 맨 위에 줄 뭐예요? 말세로 갈수록 성도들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워올수록 성도들은 깨어 기도해야 되고, 깨어 기도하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과 그렇지 않은 성도들로 이제는 갈라지게 되어 있는 것이고, 자기의 도덕성과 그리고 위로부터 예를 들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그러한 <clears throat> 종교적인 습관 가지고는 어렵다는 거예요. 이제는 기도하면서 주님과 만나고 체험하는 살아있는 신앙을 가져야만 어떤 환경 속에서도 사실은 살아남을 수 있고 또 더욱 강력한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세로 갈수록 성도들이 기도를 하지 않고 셋째 줄에 보시면 뭐 한대요? 예? 낙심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대충 모습이 대개 그러합니다. 기도하면 되는데 기도 대신 뭘 한다고요? 낙심. 그러니까 우리는 바꿔가지고 낙심 대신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경험 다 해보셨죠? 기도하고 나서 낙심하는 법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는 안 돼도 기도하고 나면 새 힘이 솟게 돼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낙심하면 안 되고, 지금도 낙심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 이것은 기도하라는 사인이다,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낙심에 눌리지 마시고 기도할 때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자신에게 리마인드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clears throat> 기도하면서 낙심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죠. 첫째가 뭐예요? 나는 자격이 없다는 마음. 아, 이게 참 무서운 건데 공격을 하는 거죠. 이거 어둠의 공격이죠. 아, 마틴 루터도 그런 공격을 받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 종교개혁할 때 마귀가 앞에 그냥 나타나가지고 네 주제에 무슨 종교개혁이냐? 예? 그렇게 공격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되는 건데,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자격이 있나요? 여러분이 기도할 자격이 있나요? 기도할 자격이 있나요? 예. 자격이 왜 있어요? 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있죠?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죠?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이니까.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우리 보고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들어줄 테니까. 기도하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는 기도의 자격이 충분한 겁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기도하면서 낙심하는 이유. 두 번째가 뭐예요? 기도해도 한계가 있다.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없다. 이 문제는 하나님도 손 못 댄다. 이런 생각들이 철학적으로 우리를 괴롭힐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위로하러 갔더니 <laughs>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목사님 기도한다고 죽은 남편 살아옵니까? 아, 난 진짜 그때 식은땀이 쭉 나더만. 옆에 교인들도 있는데 <laughs> 내가 뭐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laughs> 거기 나왔죠, 그죠? 맞습니다. 기도한다고 죽은 사람 살아오지 않겠지만 기도하면 지금 집사님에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하나님 안에서 또 새로운 돌파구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남편 돌아가셨다고 낙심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새로운 은혜의 길을 찾아봅시다. 아멘. 예.
기도에도 한계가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있는 이 형편에서 가장 좋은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 기도니까, 그죠? 어떤 경우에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clears throat> 80페이지 다음 페이지죠. 하나님 없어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이런 교만한 마음이 기도를 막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마 이런 세 번째가 제일 많지 않을까요? 그죠? 네. 자, 여기 이제 오늘 주제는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이야기인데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 구도 자체가 아주 재미있지 않아요? 불의한 재판관을 등장시키고 불쌍한 과부를 등장을 시켜서 기도에 대한 교육을 해주려는 주님의 마음이 참 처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에 비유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가난한 과부를 기도하는 사람으로 보고 이 과부가 아무리 불의한 재판관에게 간구를 해도 불의한 재판관은 안 들어주죠. 돈이 안 생기는데 뭐 들어주겠어요? 그러나 과부가 자꾸 가서 귀찮게 하니까 마침내 이 불의한 재판관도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지 않냐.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간구하는 너희들에게 응답 안 하시겠냐. 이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 중요한 말이 있어요. 81페이지 두 번째 성경 구절 <clears throat> 같이 읽읍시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불의한 재판장이 뭐라고 말했냐? 예? 그게 위에 있는 거잖아요. 위에 있는 성경 구절이잖아요. 그죠? 자, 읽어요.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자, 이 말을 잘 생각해보라 그런 얘기죠. 그죠? 불의한 재판관도 자꾸 와서 조르면 들어주는 거다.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리가 있겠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 다음 페이지로 가서 능력 있는 기도의 세 가지 요소. 자, 우리 능력 있는 기도를 하려면 이 세 가지를 꼭 알면 되는 거죠. 첫째가 뭐예요? 과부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기도하는 거다. 자, 과부의 마음의 특징이 뭐예요? 과부의 기도의 특징이 뭐겠어요?
겸손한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처절한 거고, 그야말로 막막한 거고, 쉽게 말하면 기댈 데가 하나님밖에 없다는 마음이죠. 이게 절실한 마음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죠? 이 절실한 마음이 기도의, 강력한 기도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여기 83페이지 마지막 문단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 나갈 때는 내 인생의 계급장을 다 떼어야 합니다. 인생의 계급장을 가지고 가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는 정말로 빈 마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간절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똑같죠? 네. 저도 기도할 때는 정말 가난한 자가 됩니다. 가난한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앞에 폼 잡겠어요? 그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로 겸손한 마음으로, 과부의 마음으로 돌아가면 우리의 기도는 절실하게 돼 있고 뜨거워지게 돼 있고요. 두 번째, <clears throat> 능력 있는 기도의 두 번째 요소, 끈질긴 기도. 끈질긴 기도. 자주 그에게 가서 호소를 했다. 성경에서도 이 끈질긴 기도를 다른 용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3번 기도했다, 이런 말. 40일간 기도했다. 이게 뭐예요? 결국 끈질기게 기도했다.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대개 어머니시잖아요. 어머니 아버지인데 자녀를 위해서 끈질기게 기도하세요. 그죠? 그럼 우리 자녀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죠? 아, 끈질긴 기도를 누가 당하겠어요? 그리고 기도하라고 하시다뇨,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래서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는 그러한 끈질긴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럴 때 기도는 파워가 있다. 세 번째가 뭐예요? 내 원한을 풀어달라는 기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원수를 인식하고 그 문제에 하나님이 개입하기를 바라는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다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기도할 때 이 마귀에 대해서는 기도 안 하잖아요. 마귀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내 대적에 대하여 기도하지 않고 대적을 의식하지도 않잖아요. 다시 말하면 나와 일단 내가 주인공이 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 문제를 풀어주는 하나님과의 관계로만 하는데 이 문제를 일으키는 원수에 대해서는 의식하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진짜 트러블 메이커에 대하여는 언급이 없을 때가 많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능력 있는 기도에는 악을 물리쳐달라고 하는 기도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85페이지에 예를 들어 놓은 건 뭐냐면은 예배를 위해 기도할 때도 첫째는 내가 은혜 받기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거기서 끝나지 말고 뭐 해라? 85페이지 밑에서 셋째 줄, 주여 예배를 방해하는 어둠의 권세를 몰아내 주시고, 그렇죠? 예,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혹시 주일 중보기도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여러분 주일에 중보기도 할 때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유치부는 어떻고 유치부를 도와주시고 중등부를 도와주시고 고등부 도와주시고 이런 말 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어른이든 애든 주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에 방해 없이 하나님께 똑바른 예배 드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그 영혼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소서. 예배 방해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럼 끝나는 거죠. 그 하나만 가지고 뜨겁게 기도하세요. 뭐 부서 이름은 왜 따지고 뭐 봉사하는 사람 왜 따지고, 여러분 봉사하는 거 따질 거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복 줄 거고, 봉사하는 사람도 은혜 받고 나면 봉사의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예배 기도가 흩어지지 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clears throat> 예배를 위해서는 뭐 기도한다? 예배를 방해하는 어둠 권세가 물러가고, 그죠? 예배 참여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갈 수 있도록 그걸 바르게 전하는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다른 내용 다 제거하고, 그래서 단순한 예배만 드리러 왔든지 봉사하러 왔든지 그건 다 은혜 받으면 충분한 거고, 하나님이 알아서 다 갚아줄 거고, 올바른 예배. 아멘? 먼저는 은혜 받도록, 하나님 영광 받으시도록. 그런데 뭘 빼놓으면 안 되냐? 이놈의 방해물이 무지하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해보면 알아요. 저는 예배를 4번 드리잖아요. 똑같은 설교했는데도 어떤 설교는 어떤 부서, 어떤 부 때는 힘이 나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한데 어떤 예배는 식은땀이 줄줄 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막 빨아먹는 게 아니라 막 튀어나올 때도 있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정말 싸우면서 설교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제가 뭘 바라냐면은, 아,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기도가 있나? <laughs> 어? 아, 중보기도 좀 세게 해주지. 네, 그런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고 사람마다 반응하는 게 다 다르고 또 예배자의 태도도 다 다르잖아요. 그죠? 다 달라요. 그래서 방해가 은근히 많습니다. 여기 교회 와서 졸려고 예배 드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예배 진실하게 드리고 싶어하지. 그런데 오면 또 졸릴 수도 있고 산만해질 수 있고, 그죠? 네. 기분 나쁜 일이 오다 생길 수도 있고 얼마든지 방해 많습니다. 정말 예배만 방해 없이 하나님 앞에서 신령과 진리로만 예배 드리고 나면은 우리 영혼은 그날 살아나게 되고, 그죠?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그러니까 모두 다 은혜 받게 해주시고, 얼마나 맞는 말이에요. 다 은혜 받게 해달라고. 근데 은혜를 방해하는 게 있잖아. 그거 손 안 댔잖아요. 냄새 안 나게 해주시고 향기가 진동하게 해주시고, 아니, 쓰레기부터 치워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 얘기예요, 지금 그 얘기. 예? 악한 대적, 문제를 만드는 그것을 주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제거하는 그런 기도를 하면서 깨어나라는 거예요, 기도가. 예를 들면, 내가 기도할 때 이렇게 졸리단 말이죠. 그러면 졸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몸이 피곤해서 졸릴 때는 사실 졸 수도 있죠. 그죠? 졸 수도 있죠. 근데 이거 내가 기도만 하려고 하면 졸려? 사실 그렇게 조금 전까지도 말똥말똥하게 전화도 하고 막 텔레비도 다 보다가 기도만 하면 졸려? 그럼 뭐야 그게? 방해가 있는 거지. 그러면은 물리쳐야지. 기도를 방해하는, 기도만 하면 졸리게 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름을 붙일 수 있고, 그걸 향하여 하나님 이것을 내게 물리쳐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죠. 그죠? 근데 뭔가 우리도 그러잖아요. 싸울 상대가 있으면 정신이 번쩍 나지 않습니까? 그러라는 거예요. 이 어둠의 방해에 대하여 물리치는 그러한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고, 86페이지 보시면 여기 특별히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 여러분 이게 어디냐면요, 86페이지 두 번째 문단에서 위로 세 줄 올라가면 이런 말이 있어요. 별것도 아닌 일인데 그 일을 극복하지 못하고 꼼짝 못하고 있다면, 찾으셨어요? 네. 뭐래요 그게? 영적인 공격 때문입니다. 특별히 부부 사이에 늘 불화하는 부부도 있는데 불화하는 이유가 별것도 없어. 근데 늘 불화해. 여러분 그거는 방해입니다. 불화의 영이 작동하는 거예요.
쫓아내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불화의 영을 쫓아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런 거 잘 안 하지만은 산기도 같은 데 가서 이런 거 예민한 분들은 <laughs> 요 마귀의 이름이 뭐지? <laughs> 그래서 찾아가지고 확인해가지고 <laughs> 쫓아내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안 하더라도 하나님, 내 기도를 방해하는, 또 우리 부부의 관계가 별로 나쁠 것도 없는데 늘 우리는 이렇게 뭔가 막힌 것 같고 서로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을 하나님께서 몰아내 주시고 우리 부부 사이에 화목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깨어 기도해야 돼요. 쫓아낼 게 많아요, 사실은. 또 질병에 걸려서 치료받을 때도 물론 치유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지만 이 질병 때문에 낙담하는 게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낙담하라고 질병을 줬겠어요? 질병을 주신 데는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이 뭔가를 고치고 회복시키고, 그래서 질병도 하나의 질문입니다, 질문. 산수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에도 질병이라는 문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딱 주시면서 대답해봐 이거거든. 거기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최고 요소가 뭐냐면 낙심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병에 걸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아이고 내가 시험 문제를 받았는데 100점을 맞아야 되겠구만. 그죠? 잘 아파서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잘 아파서 내가 하나님 뜻을 이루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도 하고, 하나님, 이 질병을 주신 이유가 뭐죠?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질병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제일 예쁜 짓을 할 수 있을까요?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요? 수술을 받는 걸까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걸까요? 내 삶을 어느 부분을 고칠까요? 이렇게 나오면 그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려지게 되고, 우리는 그것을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 앞에 아프기 전보다 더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게 뭐예요? 낙담. 낙담이요. 이거는 이겨낼 장사가 없습니다. 낙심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천하장사도 낙심하면 죽는 거야. 넘어지는 거야. 근데 낙심이 자꾸 온다? 여러분, 몸이 아파서 낙심하는 게 아니에요. 낙심이 우리를 공격하는 거야. 그럼 낙심은 몰아내야 돼요. 그래서 아프다고 다 낙심하는 게 아니에요. 아프면서도 찬송하고 아프면서도 감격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왜 나는 아프면서 낙심해야 되지? 어떤 사람은 낙심하면서도 찬송 부르는데 그 뭐예요 그게? 병 때문이요? 천만의 말씀.
낙담이 공격하는 거예요. 그걸 싸워 이겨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지금 부르셔도 찬송하다 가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쫓아내야 될 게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탠리 존스 목사님, 에? 얘기해놨잖아요. 아, 평생 선교사로 수고하고 봉사하는데, 응? 뇌졸중으로 쓰러져가지고 말이야. <clears throat> 반신불수가 돼버렸으니 어떡하면 좋아. 그런데 낙심하지 않고 인사말을 뭐라고 해달라고요? 아, 이거 너무 멋있잖아요. 스탠리 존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라고 인사해달라. 아, 너무 멋있잖아요. 예? 그 의사나 간호사나 목사님 오면 스탠리 존스 목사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러다가 6개월 만에 자기 발로 걸어나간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멋있게 아파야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기억하잖아요, 그분을. 그죠? 이야, 이 멋있게 질병을 극복하셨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여러분 87페이지 우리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이네요. 가운데 같이 읽읍시다. 아프면 병원에서 열심히 치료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는 것은 기도입니다. 경찰이 범죄를 수사하는데 몸통인 핵심 인물은 못 잡고 그의 수족만 자른 채 수사를 종결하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몸통은 또 다른 일을 일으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과 사건 속에 숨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몸통은 사탄입니다. 그 적을 의식하고 물리쳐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악한 권세는 우리를 점점 더 교묘하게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합니다. 본체를 잊어버리고 피상적인 것에만 붙들려 있으면 안 됩니다. 적을 의식하고 대적하고 내쫓을 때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럴 때 악한 권세는 힘을 잃어버리고 십자가의 권세로 결박당하고 우리는 승리합니다. 아멘이죠? 예, 악을 물리치는 기도 꼭 해라 이거죠. 자, 우리 88페이지 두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내가 재림할 때 낙심하지 않는 기도의 용사를 볼 수 있겠느냐고 물으셨죠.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 말세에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 여러분, 이게 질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말세인데 말세에 기도하고 하는 자를 보겠느냐? 대답하세요. 아무개 집사야, 말세에 기도하는 자를 내가 보겠느냐?
그럼 가만히 있으면 돼요? 대답을 해야지. 대답하세요, 여러분. 황명환 목사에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황 목사, 말세에 내가 기도하는 자를 볼 수 있겠느냐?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어요? 주님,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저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도 그런 식으로 대답하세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말세에 기도하는 자를 볼 수 있겠냐, 내가? 안타까워서 주님이 부르실 때 저는 끝까지 할 겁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이 다 이런 고백과 각오를 가지고 기도하면은 새 힘이 올 것 같은데요, 난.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는 낙심하지 않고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기도 첫 번째, 과부처럼 하나님 아니면 누가 나를 돕겠습니까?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는 처절한 겸손함. 두 번째, 끈질기게 끈질기게. 마지막으로는 악을 분별하고 대적하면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는 살아납니다. 자, 우리 89페이지 질문 같이 나눕시다. 기도하면서 낙심하는 세 가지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시죠? 그죠? 뭐예요? 나는 자격이 없는데 기도해봤자 되겠나? 기도해도 한계가 있는데 에휴, 뭐 안 되면 말고 뭐 다른 길로 하지 뭐. 하나님 없어도 할 수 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 큰 것만 갖고 기도하면 안 돼요. 소소한 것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이 부부가 같이 살면서 커다란 사건이 있을 때만 대화하는 부부는 온전한 게 아니에요. 응? 소소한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기도도 소소한 것까지 다 주님 앞에 얘기할 때에 주님이 자세하게 우리의 일상을 개입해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기 바라고요. 자, 능력 있는 기도의 세 가지 요소, 과부의 마음으로 기도하기, 또 끈질긴 기도, 원수를 의식하고 물리치는 기도. 뭐 공식은 간단하니까요. 현재 내 기도하는 모습은 어떠한가요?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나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각자의 고백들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적어도 여러분, 기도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기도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돼요. 작년보다 올해의 기도는 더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기도에 성장이 있기를 바라고요. 저도 재작년보다 작년, 작년보다 올해가 기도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나 내용이나 내 자세나 기도할 때 행복한 것도 커졌고 기도에 방해되는 것을 잘라내는 능력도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바빠도 내 기도는 놓치지 않는다. 이런 원칙들, 끌려가던 것들이 이제는 점점 더 견고하게, 뺏기는 시간이 있으면 다른 시간을 보충해서 기도 시간을 뺏기며 살진 않겠다. 이런 원칙들이 더 견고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날마다 기도의 성장이 있기를 바라고요. 여기서 강의 마칠게요. 우리 기도하고 마칩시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기도하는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를 맛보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깊이 깊이 기억하고 말세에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고 우리를 향해 물으실 때 반드시 우리 모두 100점짜리 대답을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주님 오실 때까지 저는 기도하며 살 겁니다. 그런 고백이 우리 수서의 성도들 모두에게 있게 하시고, 우리 구역장님들 또 교구장님들 구역을 위해 수고하고 기도할 때에, 그리고 말씀을 함께 나눌 때 그 자리에 주님 임하여 주시고 거기 모인 모두를 기도의 용사로 인쳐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